오늘은 지난 영상의 댓글을 가지고 이어갑니다. 댓글이 진행형이라 혹여 맞추신 분이 계실지 모르겠는데 제가 먼저 사과를 드려야겠네요. 전적으로 제 불찰입니다. 분명 임재양의 특이한 점이 있는데 자막 때문에 발견하기가 힘들겠구나 라는 사실을 뒤늦게 알았습니다. 그런 이유로 영상 전에 정지된 영상을 올렸지요. 자, 천천히 확인들 해 보시고요. 일단 미리 제작한 영상도 있지만 제가 순서 없이 영상을 올리는 것은 관심에 감사드리고 댓글 중에서 좋은 소재가 있어서 바로 제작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이 점 양해 구하겠습니다. 특이한 점을 발견하신 분들은 나중이라도 댓글 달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내용은 임재 브리딩의 중요한 팁이 될 수 있는 내용이기 때문입니다. 자, 어느 분의 댓글, 바닥재를 두 가지 썼다는 내용과 함께 얼마 전 빗발을 드렸는데 똥 청소를 해주기 힘들어서 바닥재를 빼주시고 싶다는 내용이 있었네요. 바로 이런 겁니다. 예전 영상 어느 것인지 제가 가물한데 말씀은 분명히 드린 것 같아요. 요즘에는 검은색 흑사가 없다라는 표현을 썼지요. 사실 찾아봐도 오래전 흑사는 검정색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아닌 것 같다 말씀드렸지요. 그것도 자연에서 채취한 강사가 아니라 채석장에서 나온 부산물, 즉 폐사를 재활용한 기분이 든다였습니다. 물론 프리미엄 흑사 혹은 산처리된 세척사라고 나오는 것도 있다고는 하는데 어쨌든 지금의 흑사는 오색사에 가깝다. 그리고 분진이 초창기 흑사에 비해서 상당히 많다. 그런 이유로 흑사를 새로 사신다면 세척은 필수겠다. 나아가 프리미엄 흑사 혹은 세척사를 들이셔도 한두 번은 우리가 세척을 하게 되는데 그렇다면 굳이 비싼 흑사를 살 필요가 있나 라는 점도 해석 가능해지겠죠. 그러니까 본 바닥재는 기존 제가 가지고 있던 흑사하고 새로운 흑사가 일부 혼합된 거 맞습니다. 눈썰미 대단하십니다. 그리고 또 다른 댓글이 있었네요. 빗바가 있다고 하는데 바닥재가 있는 곳이라서 똥 치우기가 너무 힘들다고 하셨죠. 자, 이 얘기는 나중에 제가 별도로 인디언 복어하고 함께 엮어서 올려드리겠지만 빗바 이 녀석들은 함부로 들이실 고기가 아닙니다. 솔직히 상당히 어려운 녀석들입니다. 제 경우 지금 알라비 25급짜리 한 마리가 있습니다. 저는 일단 가지고 가는데 왜 어려운 녀석인가? 답은 어항에서 봤을 때 빗바 이 녀석들은 일반적으로 주역이 아니라 보조 역할을 한다는 사실에 있습니다. 실제로 대형어를 키우시는 분들에게는 잔반 처리용이나 혹은 이끼 청소용으로 활용되고 있죠. 그나마 알비노 나비파, 알라비는 예쁜 면도 있지만 워낙 생존력이 강해서 온도만 맞으면 생장 속도 역시 상당히 빠릅니다. 또 그런 반면에 가격이 높냐? 아니죠. 아주 저렴합니다. 무분도 심심찮게 나오는 현실입니다. 그분들은 자신의 고기들이 치니까, 어항이 상대적으로 작아지니까 그렇게 했겠죠. 자, 이런 측면에서 여러분들 물고기는 함부로 들이시면 곤란합니다. 특히 초보자분들은 서비스 혹은 무분을 좋아하시는데 생물은 이런 식으로 들어왔다면 자신의 어항은 목적을 잃게 됩니다. 말 그대로 짬뽕항이 되는 지름길입니다. 여기서부터 어항은 망친다는 사실 여러분들은 아셔야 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여러분들과 함께해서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